보는 뉴스, 듣는 뉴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한국 취항 십 주년을 맞은 에티하드 항공의 안진문 한국지사장 인터뷰를 첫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익스피디아가 전세계 축구팬 여행 패턴을 조사했습니다. 축구팬 열 명 중 일곱 명은 현지 직관 여행을 떠나고 싶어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세 가지 낭만 여행, 군산 여행, 텍스트 뉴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캐나다가 지역 여행산업 활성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국경이 닫혀있는 상황에서 캐나다 관광업계는 지역 주민들의 국내 여행을 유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에어서울이 김포와 김해 취항했습니다. 세 시간 간격으로 하루 세 편 매일 운항한다는 계획입니다. 필리핀 엘니도가 새로운 관광 브랜드 슬로건을 제시했습니다. 안방에서 만나는 전세계 뮤지컬 아티스트 에어비앤비가 유명 뮤지컬 온라인 체험을 공개했습니다. 팔월 이십사일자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는 유튜브에서 여행중계소 또는 트래블데일리를 검색하시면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소리로만 듣고 싶으시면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여행중개소를 검색하시면 쉽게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올해 한국 취항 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 에티하드항공 특집 인터뷰가 준비가 돼 있어서 저희가 첫 소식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사태 등으로 인해서 저희가 서면 인터뷰로, 어, 진행을 했고요. 안진문 한국 지사장과의, 어, 인터뷰 내용입니다. 주요, 어, 질문과, 어, 답변을 간추려서 저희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티하드 항공은, 어, 중동권의 대표적인, 어, 항공사라고 할 수 있죠. 자, 먼저 올해 한국 취항, 어, 십 주년을 맞게 되는데, 어, 소감이랑 각오를 저희가 물어봤습니다. 아, 이 에티하드 항공은 이천십 년 십이월 십일일부터 인천과 아부다비 직항 노선 운항을 시작했죠. 현재까지 약 이백만여 명의 승객이 에티하드 항공을 이용했고요. 그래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룰 수 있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는 우리 여행업계의 많은 관계자분들이 성원해 주셨고 또 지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안진문 한국지사장은 밝혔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지면과 뭐 여러 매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어, 전한다고, 예, 알려왔습니다. 자, 한국 시장에 대한 평가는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에티하드 항공에게 한국은 매우 중요한 시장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후 양국 간 비자 면제 협정이 성공적으로 도입된 이후로 코비드 십구 사태 이전까지 연간 이십만 명 이상의 한국인이 어, 아랍에미레이트를 방문을 했고요. 그래서 양국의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 격상과 함께 교육, 첨단과학, 경제, 국방 등 다방면에 걸쳐 비즈니스 교류가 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에티하드 항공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삼월 이십사일 운항이 중단된 이후 유월 십일일부터 다시 인천과 아부다비 매일 데일리로 운항을 가장 빠르게 재개를 했습니다. 우리 한국 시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맙죠. 예. 이게 좌석 다 안 찰 거 뻔히 아는데도 양국의 관계 증진을 위해서 이렇게 예, 투자 아닌 투자를 한 것입니다. 한국과 아랍에미레이트 간 가교 역할을 하고자 한다고 전했고요. 또한 코로나십구가 종식된 이후에 미래를 준비하며 앞으로 십 년 이상 더 많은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여행산업 파트너분들과 상생 협력하고 에티하드 항공의 차별화된 고품격 서비스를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예약 관련 수수료 부과 또 변화해가고 있죠. 요거 한번 저희가 여쭤봤는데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발권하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출발하는 모든 승객에게 횟수 제한과 변경 수수료 부과 없는 재예약을 허용하고 있는데요. 에티하드 항공의 최우선 순위는 승객과 여행산업 파트너 여러분들을 지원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상황의 진전 여부를 지켜본 뒤에 연장 여부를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 질문. 저희가 그 작년에 칠월에 그 신라호텔에서 이 에이 삼팔공 인천과 아부다비 노선 투입돼갖고 본사에서도 많은 귀빈들이 오셨고 한국의 우리도 여행사 대표를 비롯해서 그 여행업계, 어, 그 귀빈들이 많이 참석해서 축하 파티를 작년 코로나 이전에 여름에 성대하게 열었었거든요. 근데 어, 일 년 바, 일 년도 안 된 시점에서, 어, 비, 어, 보잉 칠팔칠 십 요 기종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요 이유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 코로나 때문인지 아니면 뭐 다른 이유 때문인지. 그런데 답변은요, 운항 항공기종은 다양한 내부적 외부적 조건에 영향을 받는다. 코로나십구의 전 세계적 확산으로 인해 다른 모든 항공산업이 산업에 겪고 있는 것처럼 에티하드 항공 역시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항공 운항 계획 및 네트워크 그리고 기종 구성을 상황에 맞게 재조정하며 최적화하는 노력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 기종을 잠시 변경을 했고, 다시 뭐 이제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되면 아마 에이 삼팔공을 그 투입할 것 같은데, 에이 삼팔공이 전 세계적으로 좀 그 많이 좀 이렇게 퇴 퇴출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아부다비 인천 노선 에티하드 항공의 에이 삼팔공 기종을 타봤거든요. 근데 이제 항공사는 수익을 남겨야 되니까 이제 항공사 입장이 따로 있을 테고, 승객의 입장으로 봤을 땐 아, <laughs> 좋더라고요. 예, 일단 비행기가 크니까 뭐 안정적이고 날아가는데도 일단 크니까 널찍널찍하니, 물론 이코노미석임에도 불구하고 이 공간이 이렇게 좀 넓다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제 개인적인 말씀을 좀 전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질문이 있었습니다. 작년 사월에 시작한 프리미엄 좌석 입찰이 가능한 업그레이드 옵션 지속되는지 물어봤습니다. 프리미엄 좌석 입찰은 계속 진행될 예정이지만 좌석 점유율 또는 기타 내부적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 입찰 여부 내지 어, 요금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물어봤습니다. 기자는 물어봅니다. 탑승률이 좋지 않을 것이 뻔하다. 인천 노선에 매일 운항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의 국영항공사인 에트, 에티하드 항공은 지난 유월 십일일부터 다시 이전처럼 인천 아부다비 노선을 매일 운항하고 있다. 에티하드 항공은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행업계 전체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한국 시장의 중요성과 아랍에미리트와 한국 사이의 특수관계 등을 고려해 매일 운항을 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물론 각사 그리고 각 개인의 사정인과 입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충분히 존중하고 어, 이해합니다. 하지만 어, 물론 오일 달러, 오일 머니가 있기 때문에 어, 부자 나라, 부자 회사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리스크가 있습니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한편으로서는 또 저희가 어, 이렇게 고마워해야 될 것은 또 인지상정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또 어, 제가 뭐 홍보를 좀 대놓고 하자면 우리 또 에티하드 항공 많이 예, 또 이용해 주시는 것도 또 우리 또 우리나라의 어떤 우리나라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뭐 한 번 더 또 이용해 주는 것도 예, 뭐 저희 또 고마운 사람한테 예, 뭐 고마움을 표시하는 의미도 될 것 같으니까 차후에도 에티하드 항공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 한국 시간으로 이십사일 새벽입니다. 예, 곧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어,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우리 남성, 특히 남성분들 많은 관심 있죠. 이게 원래 굉장히 큰 이벤트인데 이 코로나 때문에 조금 안 알려졌는데, 뭐 결승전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어, 익스피디아가 그 요 결승전을 앞두고 전 세계 축구팬 대상으로 설문을 하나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어, 뭐 내용들을 밝혔는데, 축구, 아, 구, 어, 국내 축구팬, 우리 한국에, 특히 한국의 축구팬 열 명 중 네 명은, 어, 국내외 좋아하는 구단의 경기를 관람하는 등 축구를 목적으로 하는 여행을 떠나본 적이 있는가 하는 물어봤는데 열 명 중 네 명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경험이 없는 자도 물론 있지만, 어, 향후에 뭐 관심이 있다, 가고 싶다라는 그런 의견을 밝힌, 어, 저기 조사자도 많았습니다. 이게 이제 뭐 여행사도요, 사실 코로나십구 전에는 우리 그 특히 스페인 같은 경우, 스페인의 그 바르셀로나 그 구장 체험하고 이런 거 많이 상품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대형 여행사 중심으로 미국의 메이저리그, 특히 한국 선수들이 속해 있는 팀 경기 있는 그런 거 딱 일정 맞춰서 그런 투어 상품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투어가, 어, 사실 이제 향후에도 굉장히 인기를 끌 거라고, 어, 관심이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잠시 이렇게 좀 뒷전으로 밀리긴 했지만, 이런 여행 상품들이 특수 목적 여행 에스아이티라고 그래서, 어, 많이 또 각광을 받을 것 같아요. 이제는 그 맹목적으로 이제 사진 찍으러 돌아다니는 그런 여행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조사 의미 있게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같은 경우가 가장 적극적으로 축구 여행을 꿈꿨습니다. 축구 여행으로 가고 싶어하는 여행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뭐 스페인 마드리드 있고, 그 다음에 바르셀로나, 영국 맨체스터, 런던 이렇게 있었습니다. 예, 당연하겠죠. 축구팀이 유명하고 워낙 슈퍼스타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뭐 형편이 된다면, 어, 높은 등급의 티켓을 구입하겠다는 의견도 한 반 이상 정도 되는 걸로 나타났고요. 음, 경기장 밖에서도 다양한 즐길거리를 찾고 있는 것으로 또 조사가 됐습니다. 자, 그 이번에 결승전이 열리는 곳은 또 포르투갈 리스본이에요. 우리 또 한국의 포르투갈 관광청 업무하시는 또 분이 계시죠. 포르투갈은 이제 스페인 더 옆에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또 우리 한국인들의 새로운 목적지 많이 아직 안 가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포르투갈이 향후에 굉장히 더 성장하는 시장으로 관심이 모아지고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유명 스타들도, 축구 선수 스타들도 이제 포르투갈 출신들 많죠. 또 뭐 이건 뭐 축구 팬들만 아시는 얘기겠지만 한국 국가대표 감독도 현재 포르투갈 출신이고, 그래서 또 포르투갈과 우리나라의 관계가 뭐 그다지 뭐 이렇게 나쁜, 뭐 역사적으로 뭐 워낙 유럽 지역이 대부분 그렇지만 뭐 뭐 한번 좀 꿈의 뭐, 뭐 버킷리스트 여행지, 예, 충분히 그런 리스트에 오를 만한 차후에 가장 관심이 가는 여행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축구 게임 같은 대형 전 세계적인 이벤트가 있으면 또 그 목적지가 굉장히 또 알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빨리 아무튼 코로나십구가 끝나야 이게 뭐가 좀 되는데 말이죠. 그죠? 예.
자, 그 다음 글로벌 관광 tourism 뉴스 하나, 그 중에서 캐나다 소식 한번 저희가 소개해 드릴게요. 요 캐나다에서 워낙 그 관광 산업 측면에서 어, 관광 선진국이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코로나십구 때 어떻게 좀 하고 있나 궁금했습니다. 근데 이제 현지 그 글로벌 뉴스가 한국관광공사에서 제공해주는 뉴스인데 이거 어떻게 하나 몇 개 있었는데 제가 캐나다 거 한번 뽑아봤어요. 지역 여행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하는데 어, 내용을 한번 볼게요. 국경이 닫혀 있는 상황에서 캐나다 관광업계는 지역 주민들의 국내 여행을 유도하고 일부 주와 지역 정부는 음, 인센티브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어, 관광업을 지원하기, 어떤 한 주 정부는 관광업을 어, 지원하기 위해서 상품권, 상품권 프로그램을 추진, 예산 오십만 달러를 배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상품권 프로그램은요, 구월 사일부터 이 년 동안 진행되며 사용자들은 사십 달러를 지불하면 오십 달러어치 상품권을 현지 음식점 그리고 숙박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품권은요, 편의점, 주유소 또는 드럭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매 여행사 등도 이 상품권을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권을 여행 상품 구성에 포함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상품권은 구월 사일부터 편의점 등에서 판매되나 여행사는 즉시 판매를 시작할 수 있고요. 참가를 원하는 소매점, 숙박업자들은 온라인을 통해 등록할 수 있으며 상품권 이용처는 수주일 내에 어, 별도로 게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보니까 저 우리나라 이제 코로나 이게 다시 재확산되기 전에 뭐 숙박권, 여행 상품권 뿌린다고 뭐 언론에서 난리 치는데 사실 이거 전에 뿌렸잖아요. 그리고 이게 일어날 줄 알았습니까? 근데 아, 일부 언론에서는 뭐 이거 갖고 또 뭐 문체부 욕하고 정부 욕하는데 그건 상식이 있는 사람이면 이런 뉴스 잘 판단할 수 있지. 업, 경제도 살려야 되고 여행업계도 살려야 되고 국민들 그래서 그 코로나 확산되기 전에는 충분히 해볼 만한 일이었는데 이렇게 되, 확산이 됐기 때문에 그걸 전에 일어난 일을 비난하면 그건 아니, 아니죠. 예, 이거 잘 우리가 뉴스 하나를 보더라도 잘 판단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잘 한번, 어, 구분해서 보시는 좀 그런, 어, 지혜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간단하게, 어, 단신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어서울이 지난, 어, 팔월 이십일일부터 김포 김해 노선 운항 시작했습니다. 어, 오전 열 시 십, 열 시 오십 분 차가 첫 비행입니다. 그리고 음, 세 시간 간격으로 하루에 세 편씩 매일매일 운항한다고 합니다. 김포와 부산 노선은 상용 수요가 많은 점을 고려해서 앞뒤 좌석 간격을, 어, 좀 넓게 해서 한 백구십오 석짜리 국제선용 항공기 투입했다고 하네요. 아, 에어서울이 원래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엘씨씨 단거리 국제선 많이 집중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 에어서울도 급기야 국내선 더 적극적으로 어, 투자하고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고요. 어, 한 주 시작인데요. 날씨가 조금씩 더위에, 더위가 물러가고 있습니다. 그나마 좀 반가운 소식이고요. 다음 주에 아, 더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어, 이왕 버티시는 거, 예, 긍정적 마음으로 어, 기도하는 심정으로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도 트래블데일리도 여행업계 여러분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공지, 저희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라이브 방송으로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심 가는 이슈, 뭐 한번 뭐, 뭐 밝히고 싶은 어떤 뭐 최근 업계 우리 여행산업에 어떤 뭐 얘기해보고 싶은 이슈나 뭐 트렌드 있으면 저희 이메일 같은 걸로 연락 주-, 남겨주시면 선정해서 한번 공론화 시켜보는 한번 대화의 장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